오늘은 여러분 기초력 강화 문제 삼 번, 여러분 페이지로는 오 쪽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대푯값과 산포도에 대한 어, 페이지긴 한데 생각보다 꽤 어려워서 여러분들 천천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 문제에서 보면은 표준편차를 구하라고 하네요. 표준편차를 알려면은 원래 평균이랑 분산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편차부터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산만 알면 될 것 같아요. 분산을 구하려면은 편차의 제곱의 합을 도수의 합으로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먼저 편차의 제곱을 하면은 뭐가 되는지부터 구해보도록 합시다. 마이너스 삼 제곱하니까 구, 사, 일 각각을 다 제곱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편차가 마이너스 삼인 게 세 개나 있대요. 그러면은 구를 세 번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세 번 하면 삼, 구, 이십칠, 그 다음에 사, 이, 팔 그런 식으로 여기 있는 수랑 이 마지막에 있는 도수를 곱해줍니다. 사, 이, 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 이십칠, 팔, 이, 영, 삼, 팔을 다 더한 거가 분산의 이제 편차 제곱의 합이 되겠죠? 얘를 다 더하면은 사십팔이 되네요. 그러면 이 사십팔의 도수의 합, 도수의 합이 몇인가요? 요거를 다 더해보면은 십육이 되네요. 그러면은 십육 분의 편차 제곱의 합인 사십팔을 해주면은 삼. 이게 바로 분산이 되겠죠. 그러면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가 루트를 씌운 거기 때문에 표준 편차는 뭐가 된다? 루트 삼이 된다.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답하고 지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도수는 합이 십이 맞고요. 그리고 이제 계급, 각각의 계급값이 있는데 얘는 지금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평균을 알아야 돼요. 이건 평균 구할 수 있어요. 사실 평균도 열심히 안 구해도 되죠. 일 점도 두 명, 이 점도 두 명, 삼 점도 두 명, 사 점도 두 명, 오 점도 두 명이 있으니까 가운데 있는 삼 점이 당연히 이 계급값 삼이 평균이 될 거예요. 그래서 평균이 삼이라는 거는 알 수 있고, 이제 분산을 구해야 되는데 분산을 구하려면 뭘 알아야 한다? 편차를 알아야 되겠죠. 편차를 알려면은 평균 삼이니까 일에서 삼을 빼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가 될 거고, 편차의 제곱을 구해야 된다고 했죠. 제곱을 하면 사, 일, 영, 일, 사 이렇게 되겠죠. 근데 편차의 제곱이 사인 애가 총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그러면은 팔, 일도 두 개 있으니까 이, 영 두 개 있으니까 영, 일 두 개 있으니까 이, 여기도 팔 이렇게 되겠죠. 그럼 편차 제곱의 도수까지 곱한 거예요. 한 개 지금 이십이 되네요. 이거를 다 더하면은 이십이 되거든요. 근데 도수가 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분산은 십분의 이십 해서 약분해서 이가 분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책에 뒤에 그 답지 보니까 일 점 이라고 잘못 나와 있어요. 요거 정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어, 표준 편차를 구하래요. 열 명이라고 되어 있네요. 감사하게. 자, 그럼 도수의 합이 열 명인 거 여기다가 적어주고, 음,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표준 편차의 제곱을 구해야 될 것 같아요. 표준 편차의 제곱을 하면은 제곱을 한 거를 썼다 하면 구, 일, 영, 일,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표준편차 제곱이 구가 한 명이 있으니까 그냥 구, 일이 두 명이 있으니까 이, 영이 네 명 있어도 영, 일이 한 명 있으니까 일, 사가 두 명 있으면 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숫자들은 편차의 제곱이랑 도수랑 곱한 거가 돼요. 이거를 다 더하면은 뭘까요? 다 더하면은 그쵸, 이십이에요. 이거를 다 더하면은 이십이니까 분산은 십분의 이십 해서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표준 편차는 뭐가 될까요? 표준 편차는 루트를 씌워서 루트 이. 이게 바로 구해야 되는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 표준 편차를 구하여라. 표준 편차를 구해야 되니까 또 뭐를 구해야 된다? 우리는 분산을 구해야 돼요. 분산을 구하려고 보니까 또 뭘 구해야 된다? 평균을 구해야 돼요. 여기가 굉장히 난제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사 번은 조금 이따가 풀고 조금 더 쉬운 구 번, 십 번, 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구 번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건데 먼저 이 계급이 나와 있기 때문에 계급값이라는 거를 구해볼게요. 이 중간에 있는 거 오십이 점 오, 여기는 오십칠 점 오, 여기는 육십이 점 오, 여기는 육십칠 점 오가 계급값이 되겠죠? 그리고 도수하고 곱해줘야 되니까 오십이 점 오, 오십칠 점 오 곱하기 이를 하면은 백십오인가요? 백십오. 그 다음에 육십이 점 오 곱하기 오를 하면은 삼백십이 점 오, 그 다음에 여기는 백삼십오가 돼서 다 더하면 육백십오가 돼요. 그래서 평균은 십분의 육백십오 해서 육백십, 육십일 점 오 킬로그램이 될 거고요. 분산은 편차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편차를 하면은 이제 평균을 알았으니까 편차를 구할 수 있잖아요. 편차를 하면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 일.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될까요? 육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고 편차를 제곱을 하면은 구, 구, 팔십일, 팔십일, 사, 사, 십육, 여기 일, 육, 육에 삼십육 이렇게 되죠.
그리고 편차 제곱이랑 도수랑 곱해주면 팔십일이 하나 있는 거니까 팔십일, 십육이 두 개 있는 거니까 삼십이, 일이 다섯 개 있으니까 오, 삼십육이 두 개 있으니까 칠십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를 다 더하면은 백구십이 되거든요. 그래서 십분의 백구십 해서 십구가 분산이 됩니다. 그럼 표준 편차는 뭐가 되겠어요? 루트 십구가 되겠죠. 이제 피할 수 없이 사 번을 할 거예요. 사 번을 하면 되는데 어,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해서 얘는 진짜 정석대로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이렇게 순서대로 구해야 되거든요. 사 번 해보죠. 사 번에 보면은 그러면은 도수 일, 편차, 아, 평균을 어떻게 구하죠? 평균은 지금 보면은 영인 애가 한 명 있으니까 이 계획값이랑 도수랑 곱해야 되거든요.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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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은 이, 삼, 삼은 구, 사, 이, 팔, 오, 이, 십. 여기 있는 거를 다 더하면은 삼십이 되거든요. 삼십. 그러면은 평균은 도수의 합 십분의 계획값 곱하기 도수의 합 한 거 삼십 해서 삼이 평균이 됩니다. 그러면은 편차를 구할 수가 있죠. 편차는 계획값에서 도수를 평균을 뺀 거기 때문에 그럼 뭐가 될까요? 영 빼기 삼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래서 삼 빼기 삼이나 삼이나 똑같긴 한데 그래도 뭐 빼기 삼이라고 쓸게요. 빼기 삼, 빼기 이, 빼기 일, 영, 일, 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편차의 제곱, 제곱을 해야 되겠죠. 제곱하면 구, 사, 일, 영, 일, 사 이렇게 됩니다. 편차 제곱이 지금 보면 도수 한 개가 있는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서 하나, 사, 일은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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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삼, 영, 일, 이, 이, 사, 이, 팔 이렇게 돼요. 편차 제곱의 합이 총 이십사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분산은 어떻게 구하죠? 분산은 도수의 합분의 편차 제곱의 합 이십. 그래서 약분 이십이 아니고 이십사라고 그랬죠? 이십사. 그래서 약분하면은 이 점 사가 되네요. 그러면 표준 편차는 뭐가 된다? 표준 편차는 루트 이 점 사가 된다. 요게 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 오, 육, 칠, 팔이 다 같이 하는 문제예요. 자, 여기 보면은 계획값 곱하기 도수가 나와 있죠? 팔백십. 그리고 도수의 합 십. 평균은 계획값 곱하기 도수의 합을 도수 합으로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십분의 팔백십 해서 팔십일이 단위가 점수네요. 팔십일 점이 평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평균이 팔십일 점인데 칠십 점에서 이제 빼줘야 되니까 칠십 빼기 팔십일 하면은 편차가 빼기 십일이 되겠죠? 팔십 빼기 팔십일 하면 여기는 빼기 일이 될 거고 구십 빼기 팔십일 하니까 여기는 구가 되겠네요. 편차를 제곱한 다음에 곱하기 도수를 하면 이 값이 나온대요. 편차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제곱해도 일, 일에다가 도수를 곱한 거니까 d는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백사십이, 오, 이백사십삼을 다 더하면은 사백구십이 되죠? 사백구십. 그러면 A, B, C, D, E에 해당하는 거를 다 구한 것 같아요. 다시 쓰면은 A는 마이너스 이십일, 그리고 B는 마이너스 일, C는 구였고요. 그리고 D는 오, E는 사백구십이었어요. 분산은 도수의 합분의 이거 사백구십 해서 사십구가 되고요. 표준 편차는 루트 사십구가 돼서 칠 점이 됩니다. 분산은 단위를 안 써요. 평균이랑 표준 편차는 같은 단위를 써요. 이렇게 점. 그거 알려주려고 일부러 점을 써봤어요. 자, 요렇게 하면은 되겠네요. 여기서 지금 페이지에서 어, 사 번 문제가 많이 어렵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좀 잘 풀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